예, 찍기 시작하겠습니다. 렉스턴 스포츠입니다. 주행 키로수는 아유, 얼마 탔습니까? 안 보이네.
18,800.
18,800 거의 2만 킬로 탄 차량이고요. 장착하고 지금 시험 주행을 계속 하고 있는데요. 예, 차주분께서 변화를 조금 몇 가지 느낀 부분이 있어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가 어떻게 변했는지 말씀 좀 해주세요.
음. 악셀 떼면은 그냥 좀 지금은 살짝 더 오래 간다? 그런 느낌.
네, 밀어주는 느낌.
예.
예.
약 500m 앞 신호위반과 60km 단속 구간입니다.
그리고 그냥 느낌일지 몰라도 이거 좀 차가 조용해졌다는 거.
예. 예, 예, 조용해졌죠.
예.
당연히 우리 제품이 조용해지는 부분이 많이 강조가 됩니다.
음.
예.
가지고 멈출 때 아이고 속도가 안 죽어.
잠시 후 신호위반과 60km 단속 구간입니다.
아, 지금도 지금 그전 같으면 이런 신호 대기 하는데 이런 데는 속력이 악셀레다를 떼면 죽는데 이런 데서는 확인하게 느끼죠. 차를 밀어준다는 거를.
예, 예.
예, 예, 예,
아이고 속도가. 근데 생각보다 속도가 너무 안 죽어.
예, 예. 너무 안 좋지. 그래. 이게 이제 지금 장착하고 잠깐 지금 오늘 시험 운행 중이잖아요.
예.
아직 ECU 변환이 아직 덜 됐거든요.
가장 많이 느끼는 거는 멈출 때 이런 데서 신호에서 속도가 안 죽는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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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지.
예. 다른 거는 아직 그렇게는 미세한데, 예.
예, 예.
속도 멈출 때, 예. 가장 크게 지금 밟는 거.
예, 예. 그러니까 그거를 어떻게 이용을 하느냐. 이게 이제 국도나 이런 데서 주행을 할 때 막 차를 좀 밀어주는 부분이 생기니까 너무 빨리 달리려고만 하지 말고 8, 90 정도에서 악셀레터를 좀 자꾸 띄워주는 버릇을 들이면 그 부분에서 연비를 찾아먹는 거거든요.
예.
예, 그런 걸 잘 이용을 하시면 될 겁니다.
예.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지금까지 진터보 진안 전주점이었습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오늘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네.
전방에 과속 방지턱.